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쇼핑 검색 기술 부문을 담당하는 이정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최신 AI 기술과 결합돼서 더 경쟁력 있는 모습으로 바뀌게 될 저희 네이버 쇼핑 검색과 쇼핑 서비스의 모습 많이 궁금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그동안 AI를 사용자와 상품 간의 연결 혹은 사용자와 판매자 간의 연결을 도모하기 위한 수단으로 생각해 왔습니다. 사용자와 상품을 연결한다. 사실 쇼핑 도메인에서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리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특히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은데요. 그동안 네이버 쇼핑은 검색 엔진이라고 하는 강력한 무기를 기반으로 현재 약 15억 건이라고 하는 국내 최대의 상품 DB를 보유할 정도로 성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15억 건 상품 전체가 네이버 사용자에 의해서 모두 다 조회되기는 좀 어려운 것이 현실이고, 조회가 되는 상품마저도 저희가 살펴보면 주로 인기 상품에 많이 치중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들게 된 기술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저희가 AI템즈라고 부르는 네이버의 상품 추천 기술입니다. AI템즈 추천 알고리즘은 인기 상품 외에도 새로 등록된 신규 상품이나 혹은 노출될 기회가 많지 않았던 비인기 상품들까지 개인의 취향에 맞춰 골고루 추천될 수 있도록 고안된 게 특징입니다. 네이버 메인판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는 검색, 상품 페이지, 장바구니, 결제 페이지 등 쇼핑 사용자가 거쳐가는 다양한 서비스 페이지 곳곳에 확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네이버 쇼핑 사용자 중에 약 84%가 AI템즈 추천을 이용해 본 적이 있을 만큼 보편화가 되었고, 이 숫자는 지금도 저희가 기술과 서비스를 조금씩 개선할 때마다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인기 상품 위주로 소비되는 현상을 완화하는 데도 이 AI 추천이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검색이나 메인에서 노출될 기회를 얻기 어려웠던 신생 판매자분들의 경우 그분들의 상품 56%가 AI 추천을 통해서 네이버 지면에 노출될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 등록은 되었지만 조회수가 낮았던 비인기 상품들도 AI 추천을 통해서 노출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추천뿐만 아니라 검색 엔진 기술도 계속 진화를 시켜왔는데요. 사용자가 상품명을 명확하게 몰라도 원하는 상품을 찾을 수 있게끔 텍스트 검색 매칭 기술을 개선해왔고, 컴퓨터 비전 기술을 이용해서 텍스트가 아닌 이미지로도 원하는 상품을 찾을 수 있는 렌즈 기술을 출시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텍스트로만 검색하거나 혹은 이미지로만 검색했을 때 비해서 더 빠르게 내가 원하는 상품에 도달할 수 있도록 텍스트와 이미지를 결합해서 검색할 수 있는 multimodal 검색, 일명 omni search를 출시했고, 지금은 패션이나 리빙 등 이 기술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분야의 검색에 적용해서 사용자 반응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검색과 이미지 검색을 고도화해가면서 보다 다양해지고 구체화돼가는 사용자 검색어에도 저희가 견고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었고, 그 결과 검색에서 쇼핑 DB가 노출되는 검색어 수와 검색 결과상에서 발생하는 상품 클릭 수 또한 매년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저희는 이렇게 AI를 이용해서 사용자와 상품, 그리고 사용자와 판매자 간의 연결을 최대한 도모하는 데 집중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생성형 AI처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는 이 최신 AI 기술들은 앞으로 저희 네이버 쇼핑 검색 그리고 쇼핑 서비스에서 어떻게 접목이 되고 어떻게 시너지가 날까요? 저희가 최신 AI 기술을 집중시켜서 더 부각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나, 즉 네이버 사용자입니다. 지금 나의 마음, 나의 취향, 내 최근 관심사를 파악해서 나를 알아주고 상품의 특성을 조사해서 그 상품의 장점들을 실감나게 설명해주거나 혹은 간접적으로 그 상품을 체험하게 해줌으로써 나를 대신해주고 더 나은 옵션 혹은 함께 살만한 상품까지 단번에 담아주는 식으로 구매 버튼을 누를 때까지 나를 맞춰주는 경험, 이러한 초개인화된 쇼핑 경험들을 제공해서 사용자의 공감을 얻고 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네이버가 가진 데이터와 AI 역량을 집중해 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해 먹을까? 아이들 뭐 해주지? 아이를 키우는 저도 굉장히 자주 하는 고민입니다. 내가 최근 구매했거나 혹은 자주 구매하는 장보기 상품을 AI가 파악해서 새로운 레시피를 알려주거나 레시피에 언급된 추가적인 재료들을 AI가 자동으로 인식해서 손쉽게 구매까지 한 큐에 할 수 있도록 돕는 서비스 예시입니다. 한번 보시죠.
두 번째 예시는 뷰티입니다. 평소 안 써본 새로운 메이크업 상품을 내가 살지 말지 고민하고 있을 때 AI가 이를 sensing해서 내가 사려고 했던 상품을 다시 리마인드 해주고 그 상품의 실제 후기들을 분석해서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실감나는 정보들만 요약을 해주거나 나의 다양한 AI 프로필 사진에 여러 색상 옵션들을 피팅해 보도록 도와줌으로써 나한테 전반적으로 맞는 옵션 내지는 패키지 상품까지 구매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서비스 예시입니다. 한번 보시죠. 다음 예시는 패션입니다. 온라인으로 의류 상품 구매할 때마다 사이즈 고르는 게 항상 고민이죠. 오프라인에서 살 때는 한번 입어보면 되지만 온라인에서는 그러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일단 배송 받아서 입어보고 반품하는 것도 일이고요. 그런데 나와 비슷한 체형의 사람들이 실제 입어보고 남긴 후기들을 바탕으로 나한테 맞는 사이즈 정보를 AI가 추천한다면 얼마나 편할까요? 이제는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죠. AI를 통해서 사용자의 쇼핑 경험을 개선하는 것만큼이나 저희가 집중하는 영역이 바로 판매자의 생태계 확장입니다.
AI 기술은 날로 발전해 가고 있지만 판매자분들 입장에서는 AI는 여전히 손에 잘 잡히지 않는 먼 미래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년부터 Commerce Solution Market이라고 하는 곳에서 판매자의 스토어 운영에 필요한 업무를 도와주거나 혹은 판매, 마케팅 등의 효율을 높여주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제공해왔고, 이 중 화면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도구들이 바로 AI 기술들이 적용된 도구들인데 현재 약 10만 개 이상의 스토어들이 구독형으로 쓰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실질적인 성과로까지 이어진 대표적인 AI 도구가 바로 클로바 메시지 마케팅 솔루션입니다. AI가 알아서 타겟할 고객들을 좁혀주고 고객들에게 전송할 마케팅 메시지도 AI가 대신 작성해주는 그러한 도구입니다. 이 도구를 이용할 경우 메시지를 읽을 확률이나 클릭할 확률이 약 80%가량 증대되는 효과가 있었고, 구매 전환율 또한 이전 대비 3배 정도 높아지는 내부 테스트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 생성형 AI 기술을 이용해서 네이버 쇼핑 라이브 판매자들의 대본 초안을 대신 작성해주는 AI 큐시트 헬퍼 또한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현재 평균 10%의 쇼핑 라이브 판매자들이 실제로 AI가 작성해준 큐시트로 지금도 방송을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생성형 AI와 같은 최신 기술들이 판매자분들의 더 많은 업무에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특히 검색에 노출될 상품명이나 상세 페이지, 광고 소재 제작 등 판매자분들 실무와 밀접한 수준으로 구체화해서 제공하려는 게 주된 방향성입니다. 판매자분들 저희가 실제로 인터뷰를 해보면 여전히 막연해 하시는 단계가 바로 상품 등록 단계입니다. 내 상품을 어떠한 키워드로 타이틀을 만들어야 될지 혹은 상세 페이지를 어떻게 구성해야 내 상품이 더 잘 노출이 될지 막막하시다고 합니다. 이제는 AI가 내 상품 정보 초안을 대신 작성해주고 이미지 변환이나 혹은 내용상 보완할 부분들도 알아서 제안해주게 됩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또한 내 상품을 구매한 실사용자의 리뷰를 바탕으로 생생한 긍부정 반응을 요약을 해주거나 판매를 더 높이기 위한 광고 전략 혹은 pricing 전략도 AI가 대신 짜주게 됩니다. 판매자분들은 이 모든 게 내가 AI 잘 몰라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잘 보셨을까요? 사용자의 공감을 끌어내서 구매로 연결시키기 위한 다양한 초개인화된 쇼핑 경험들, 그리고 이를 판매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한 다양한 AI 도구들, 이것이 바로 저희 네이버가 AI 역량과 데이터를 집중시켜서 앞으로 실현시키고자 하는 이커머스의 생태계입니다. 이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